하나님 아버지, 일주일의 첫날을 이렇게 큐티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하여 또한 말씀하여 주시고 한 주를 살아가는 데 힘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에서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니라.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자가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아오게 하시되 곧 그가 택하신 자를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리니 이렇게 하라. 너 고라와 네 모든 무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내일 여호와 앞에서 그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라. 그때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되리라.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느니라. 모세가 또 고라에게 이르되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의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르는도다. 아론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아멘. 이번 주 본문은 또 다른 반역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앞서 본 큐티 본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에 반역하는 일은 결국 죽음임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살 길을 제시해 주시며 끝까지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는 것이 사는 길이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레위 자손 고라와 르우벤 자손 다단, 아비람과 온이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을 모아 당을 지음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세를 거스릅니다. 민수기 조금 앞으로만 돌아가면 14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한 지휘관을 새로 세우고 애굽 땅으로 돌아가자라고 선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망했던 출애굽 1세대들은 다 광야에서 죽임을 당하죠. 무언가 이번에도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이번엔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하지는 않았지만 또 다른 유형의 반역을 저지릅니다. 3절을 보면요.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죠. 온 회중이 하나님 앞에서 다 거룩하다라는 이야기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율법을 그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얼핏 보면 맞는 이야기 같죠. 이 이야기를 들은 모세는 엎드립니다. 이 단어는 떨어지다, 낙심하다, 전쟁에서 패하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 앞에 엎드러질 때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물론 모세가 어떠한 마음의 상태를 가지고 엎드렸는지는 나오지 않지만 그 이후에 향로에 불을 담아 하나님께서 거룩한 자를 택하시도록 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는 레위기 10장에 있는 나답과 아비후의 이야기를 떠올리게 합니다. 레위기 10장 1절에서 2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아멘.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께서 명하지 않은 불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 결과 불이 그들을 삼키게 됩니다. 그만큼 제사장의 직분은 하나님께 특별하게 거룩하게 구별된 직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시지 않은 불을 드렸던 나답과 아비후의 이야기를 돌아보았을 때 오늘의 이야기 역시 그 결과가 본문에 나오진 않지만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라 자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9절에 보면요. 그들도 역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되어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는 직분을 맡게 되었습니다. 회중을 대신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 정말 하나님을 전심으로 더욱더 열심히 섬기길 바랬다면 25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모아서 모세와 아론에게 반기를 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묵묵히 조용하게 자신의 일을 감당하고 또한 그 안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더욱더 섬겨야 할지를 고민하고 열심을 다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 특별히 구별된 거룩한 제사장의 직분을 권력 및 계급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총회 앞에서 너희가 스스로를 높이느냐라고 반기를 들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결과는 나오지 않지만 그들 앞에 어떠한 일이 펼쳐질까요? 우리는 지금까지 민수기의 본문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에 거역하고 반역하는 자들에게는 죽음이 따랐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과연 어떠한 결과가 나타날까요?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이번 주 큐티를 저와 함께 끝까지 완주해 볼까요? 오늘의 큐티 생각해 보아요. 첫째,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영적 리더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들은 누구이며 그들을 어떠한 태도로 대하고 있습니까? 둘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어떠한 하나님의 비전을 심어 주셨나요? 어떠한 분야, 어떠한 대상을 생각할 때 여러분들의 마음이 두근두근 거리신가요? 저는 여러분들을 생각하면 마음이 두근두근 거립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맡겨주신 직분인 것이죠. 오늘 하루도 이 큐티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모든 권세에 순종하며 나에게 주어진 일을 하나님 앞에서 열심을 다하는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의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권세입니다. 우리가 그 가운데서 순종하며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 주를 대하듯이 행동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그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비전을 심겨주시고 그 비전이 어떠한 것이든지 하나님 안에서 열심을 다해 주를 섬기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